엄마하고는 좀 더 친밀감이 있는데 아빠하고는 좀 거리감을 느끼고 있어요.
너 아, 아빠 좋아한다 그러고 아니구나. 아빠 별로 안 좋아했구나. 난 또 근데 왜 뽀뽀해줬어? 안 좋아하면서. 아, 난 몰랐네.
엄마는 내 말 잘 들어주잖아.
나는 네 말 잘 안 들어? 여자의 마음 그런 거를 충족을 잘 못 시켜주는 스타일이.
네.
일찍 일어나. 강아지 데리고 산책해. 아니 그 상암도 그렇고 반포도 그렇고 그 국제학교가 미국식 아니고 영국식이야?
응.
영국식은 좀 달라? 미국식 영어랑?
어.
어, 뭐가 다른 거야?
그냥 발음하고 단어 쓰는 게 다르고 과목 같은 거 하는 이렇게 컨셉이 다 좀 달라.
달라? 어. 아, 미국 스타일이랑 영국 스타일이랑 다르구나. 야, 이거 빨리 돼야 되는데 하루하루 답답하겠다. 학교가 빨리 돼야지. 아, 사실 그 요즘 잠을 못 잡니다. 나름대로 그 스트레스 원래 안 받는데 우리 그 딸내미 때문에 학교 문제, 진로 문제 때문에 난 나름대로 아버지로서 그 어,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 학교 문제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에 일찍 산책을 나간 겁니다. 주현아, 네 좋아하는 과목이 뭐냐? 사이언스?
사이언스 좋아하고
과학 좋아하고 또 미술, 예.
미술. 응. 좋아하는 과목?
응, 응.
학교 끝난 후. <laughs> 아빠는 어렸을 때 어- 무슨 과목 좋아했는데?
아, 뮤직.
그거 말고 이렇게 실제 이렇게 공부하는 거. 잘했어?
잘했으면은 내가 여기 이렇게 있질 않지.
으,
주현이 꿈은 뭐야?
꿈 꿔봤어.
응, 무슨 꿈?
아직은 잘 모르는 게 자꾸 바뀌니까.
아니, 밖에도 한두 개 얘기해봐.
한두 개?
응. 예를 들어서 연예인? 스포츠스타? 뭐 이런 거 있잖아.
아직은 잘 모르기 때문에.
아, 그래도 뭐 연기? 노래?
음,
연예인 쪽은 관심 없어?
아, 뭐 그때 그때 상황을 봐서 그때 하는 거고.
아깝잖아. 너의 끼가 있잖아.
그건 아빠 생각이고.
제일 처음에는 춤 노래가 그렇게 좋아서 가수는 이렇게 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laughs>
아니, 미국에서 엄마랑 둘이 있으면서 엄마가 널 위해서 모든 뒷바라지를 다 했잖아.
응.
그동안 엄마가 돌봤으면 이제 아빠가 널 위해서 적성검사 테스트를 한번 해주려는 거야.
그게 뭐야?
아, 그러니까 김주현은 예를 들어서 A라면, A라는 길로 가야 되는데 B라는 길로 잘못 가고 있다. 그럼 이걸 바로 잡아줘야지.
두 개 다 하고 싶으면?
두 개 다 머리 아프지 않나?
응.
일도 가고 일도 가고.
야,
다 놓치면 어떡하지? 한 마리도 잡아야 되는데.
다른 거 하면 되지.
아, 부모가 모를 수 있거든요. 우리 딸의 마음을. 그 진로도 상당히 중요하니까. 그래서 누구한테 들으니까 아, 그맘때 그때 학생들이 적성 검사를 많이 받는다. 그래서 어, 물어물어 찾아서 갔죠. 하, 패, 주현아, 하, 패, 하이 서울 라이벌이지.
응?
뭔 소리냐?
백오십 미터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핸드폰 올리지. <laughs> 주현아, 핸드폰 내비 이렇게 해놓고 지금 찾는다.
응.
가서 내 핸드폰 어딨지?
엄마도 그러던데.
엄마도 그래?
주방 들어가면 내가 뭐 갖고 왔지? <laughs>
응. 아, 이게 깜빡깜빡하네.
그거 검사해봐야 돼.
뭘 검사해?
치매가 병 걸리면, 치매가 병 걸리면.
나이 먹으면 다 그래. 가보자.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아, 처음, 어, 이런 거 처음 해보세요?
처음이죠.
아,
다, 근데 한국의 학생들은 다 하죠?
어, 많이들 하죠.
많이들.
예.
우리 주현이는 지금 어떤 마음 생각을 가지고 있나. 그걸 자, 예, 아주 궁금합니다.
음, 그것도 궁금하시고.
영어로 돼 있죠.
아니요, 한국말이에요.
아, 그럼 몰라.
아, 한국말이 아직 아, 미흡하군요.
안 돼 있나 본데. 예, 예.
그러면 모르는 단어나 이런 거 있으면 거기 있는 선생님한테 여쭤보세요.
네.
학생들이 왜 적성 검사를 받아야 되는 거죠? 아니, 그 부모랑 대화해서는 안 되는 건가요, 이게?
그거를 음, 감정이 들어가잖아요, 아버님.
감정?
네, 감정이라는 게 들어가고, 아빠 나 이런 거 원하는데 이러면 아버님이 그런 분야에 대해서 정말 쿨하게, 오, 네가 원하는 거면 아빠는 뭐든지 지원해 줄 수 있어, 아니면 지지해 줄 수 있어, 이렇게 쉽게 나올 수 있는 건지.
그 걸그룹 애들 그 뭐 몰래 몰래 다 따라하는 거예요.
예. 그런 쪽에 관심이 많은가 보네요, 따님이.
그런가 봐요.
아, 그럼 어쩌면 이제 적성검사에서 그런 쪽의 분야로 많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오,
예. 결과를 한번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네.
예.
이 문항들을 읽으시고 yes, no로 체크하시면 돼요.
공부가 뭐예요? <laughs>
공구가 망치나 못 같은 거.
아, 아, 이 비행기 있잖아요.
네, 비.
제가 이렇게 모르는 단어도 있었고 또 이렇게 확실한 대답은 없는 것도 이렇게 많았는데 검사 후에 좀 이렇게 아, 이런 직업들도 있구나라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제 사실은 우리 주현이가 한국에 와서 적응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어떤 걸 지금 아직 하고 싶어 하는 거는 좀 더 봐야 돼, 한국을. 내가 볼 때 이제 장래 희망이 이거다, 저게 그거를 다 갈 수는 없고 주현이한테 맞는 거를 우리가 부모로서 이렇게 잘 인도하면 되죠.
예, 그 아버님 잠시 이제 나가 계셔서 대기하고 계셔 주시면, 네.
아, 그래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딸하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또 제가 나눠, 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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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합니다. 네, 네, 네.
음, 바이.
바이. 아이고, 주현이 결과가 궁금하네.
제가 그림 검사를 하나 할 건데, 가족들이 같이 뭔가를 하고 있는 거?
네. 같이?
음.
어렸을 때 이렇게 미국 갔고 하니까 가족이랑 시간이 이렇게 한 게 없어서 딱 떠오르는 게 없었어요. 이렇게 같이 뭐 소풍을 같은 가든 아니면 같이 뭐 여행을 같이 가든 그런 게 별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서 좀 망설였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그림에 대한 설명 좀 해줄래요?
그냥 다 같이 있는 거.
음, 그러면 아빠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빠,
가운데 아빠, 엄마, 오빠, 음, 주현 씨.
엄마, 오빠, 저.
음, 이 가족들은 이렇게 넷이 다 있기 전에는 뭘 하고 있었을까요?
음, 그냥 따로 따로 있으면.
아, 다 각자 다른 생활 어, 하다가 지금 짠 하고 모였네요.
음,
느낌이 어때요?
좋은데 좀 약간 갑자기 그러니까 또 이렇게 좀 익숙하지 않아서.
음, 음. 익숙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집에 가족들이 다 같이 있으면 음, 불편감이 있어요?
그냥 오빠랑 또 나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화 같은 것도 약간 힘들고 또 아빠는 있지만 또 이렇게 바쁘니까 또 근데 그냥 엄마만 같이 있는 거.
대화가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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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엄마만. 음, 그러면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는 잘 알고 있나요?
저는 이렇게 막 한 가지가 답이 싫고 막 여러 가지가 하고, 왜냐면 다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잖아요.
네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도 그래서 그리고 그냥 저는 어 그냥 사춘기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안 부끄러워할 것 같고 자신감이 떨어져야 된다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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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한국에 돌아와서 그러면 친구들은 좀 사귀어 봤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친구들 만들 생각은.
음, 상관은 없는데.
음, 근데 기회가 없었나?
어, 이렇게 학교 여기서 안 다니니까 그래서 아, 한국말은 잘 못하니까 자신이 없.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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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자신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잠깐 나가서 대기하고 있으면 검사 결과가 나오면 아빠랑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네.
어, 끝났어?
야,
결과가 어떻게, 어떻게 나왔어, 주현아?
기다려야 돼.
적성 검사 하고 나니까 그냥 속이 시원해?
지금 두 분 결과 보러 가실게.
아, 그래요? 나왔어요?
주현이 이제 진로 적성 검사가 나왔어요.
네네네.
네. 지연이가 지금 나온 검사 결과에는 지연이가 지금 나온 검사 결과에는
네. 네.
가수, 연기, 여자 축구, 여자 해병, 뭐 아니면은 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뭐, 뭐 법조계 뭐, 뭐 <laughs> 아예 모르겠어요. 아니면 내가 볼 때 엄마가 오랫동안 아파서 우리 딸내미가 에, 오빠나 나나 엄마의 건강을 위해서 의사나 간호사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죠.
주현이가 지금 나온 검사 결과에는 이제 여기 에스 아이 이라는 거가 되게 높게 나왔는데요.
네. 그게 뭐예요? 에스아이가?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면 가장 높은 거는 사회형이에요.
네?
사회형.
아니 고등학생이 벌써 사회 진출한다고요?
아니요. <laughs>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사회요?
사람들하고 관계 맺는 그런 직업군에서 훨씬 좋다라는 이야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사교성 어떻게 좋다?
예, 잘 맞는다는 거죠. 네, 네.
그 사교형이라 그래야지 사회형?
<laughs> 그러니까 뭐, 어, 저와 같은 이런 직업군이라던가, 예.
아니, 아니, 심리, 심리학 쪽에.
재밌는데?
음, 음.
음. 또, 또.
예, 그러니까 뭔가 공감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어, 봉사하고 이런 쪽 분야가 잘 맞는 걸로 나왔어요.
음. 뭐 이게 가볍게 본 거니까 그렇게 뭐, 뭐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주현이 인생 가는 길에 어떤 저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주현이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 관계 맺는 걸 되게 좋아하는 친구예요. 근데 지금 한국에 와가지고 언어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음. 음.
예.
잘하는 거야. 자신감을 가져.
음. 네, 아버님의 이러한 지지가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시점이에요.
어.
예, 왜냐하면 이 그림 검사에서 봐도, 어, 네.
이게 네가 그린 거야?
<laughs>
오.
여기가 오빠고요. 아빠고 엄마고 본인이에요. 근데 이제 엄마하고는 좀 더 친밀감이 있는데 아빠하고는 좀 거리감을 느끼고 있어요.
너 아, 아빠 좋아한다는 거 아니구나.
예. <laughs>
아빠 별로 안 좋아했구나. 난 또, 근데 왜 뽀뽀해줬어? 안 좋아하면서? 아, 난 몰랐네.
음,
이게 그림만 봐도 그게 나온단 말이에요?
네.
엄마랑 더 같이 있었으니까 아빠랑 떨어져 있었고, 그래서 전 그게 좀 맞는 것 같고, 근데 그래서 앞으로 같이 아빠랑 같이 살게 되면 그런 게 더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해요.
아유, 이 딸과 아버지의 관계는, 아, 이건 아마 내가 시간이 없어서 내가 주현이를 데리고 한국 생활하게 되면은 걷잡을 수 없을 거예요. 아유, 막 나랑 주현이는 잘 맞는다니까. 뭔 소리야. 난 그건 이해가 안 가요.
그러면 엄마처럼 친밀감을 느끼려면 아빠가 주현이한테 어떤 식으로 좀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바라는 점.
엄마는 내 말 잘 들어주잖아.
음, 음, 경청을 잘해주잖아요.
엄마 잘 들어, 네 말? 근데 나는 네 말 잘 안 들어? 아,
음,
예, 문제는 내가 여자의 마음 그런 거를 그 충족을 잘 못 시켜주는 스타일이.
네. 음,
그러니까 그거 알면은 내가 집사람한테 그 그렇게 안 할 것이고, 우리 딸내미한테도 그 충분히 마음을 열고 대화도 받아주고 뭘 원하느냐를 따라줄 수 있는데, 나는 그냥 아버지로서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그냥 뒷바라지 해주는 스타일이지 자상한 쪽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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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네.
내가 그건 잘 압니다.
음, 음, 음.
제 자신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정을 잘하는 남편들 있잖아요.
네.
난 그런 사람들 보면 부러워.
음, 네네.
기념일도 챙기고 뭐, 뭐 선물 이런 걸 난 안 해봐서 몰라요.
음, 음. 아마 아버님이 그런 경험이 많이 없으시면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그게 같이 살았으면은 차라리 귀뜸을 해주라는 얘기지.
음, 음,
내일 내 생일인데 뭐 해줄까? 그런 거 우리는 해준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나 뭐 갖고 싶어 이런 걸 정확하게 얘기해 주길 원하는 거죠.
아, 네. 에. 그런 게 없어요.
음.
지금 보니까 닮았네, 엄마 스타일이랑.
그러니까 알아서 해주길.
근데 섭섭하다고 하지 말고, 왜 우리 남편은 다른 남편 같지 않을까?
음, 음,
우리 아버지는 왜 다른 아버지 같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은 점점 거리감이 생기고.
네네. 그쵸.
근데 나도 잘하고 싶은데 잘해도 마음에 안 들고 야, 야단을 맞아버리면은 어, 이거 내 존재감이라는 게 없잖아요.
음. 방금 제 앞에서 방금 하신 얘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아내분한테 똑같이 해도, 아내분한테 똑같이 해도 안 먹이나요?
안 먹힌다. 안 먹힌다. 꽃다발에나 선물 두고, 자, 여보 나왔어.
음,
당신 너무 고생이 많아. 나의 선물이야.
음,
뭐 하는 짓이야? 이거 뭐야.
음, 음.
이래, 이런단 말이에요.
맞지?
아니야.
아마
뭐가 아니야?
또 좋아해.
아내분 기분 좋을걸요? 예, 표현은 그렇게 하지만, 예.
좋아해?
야.
그러니까 서로 원하는 그거는 다 같은 마음인데 표현하는 방식에서 조금씩 다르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머님 내면에는 아마 아버님이 그렇게 꽃다발 갖다 주면 기분 좋으실 거예요. 예, 근데 표현하는 방법이 서툴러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제 방송을 떠나서 우리 집 가고 나서요.
네. 네. 네.
집사람 번호 알려줄 테니까 시간 있을 때 통화 한번 해요.
네. 아. <laughs>
그게, 그게 우리를 도와주는 거예요.
한번 해드릴까요? <laughs> 원하신다면?
이렇게 사람은 원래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으니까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고 그냥 아빠를 그냥 이렇게 지켜볼게요.
이제는 시간이 필요해. 그 자주 만나서 얘기를 많이 할수록 우리 딸과 나의 관계는 상당히 가까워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